네, 이번 시간에는 B2B 세일즈 제14강 비핵심 소모품과 제약산업에 대해서 제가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가천대학교 경영대학원 김진환 겸임교수입니다. 강의 목표는 B2B 비즈니스에서 지속적으로 소모되지만 비주력 상품이거나 유사 상품이 많아서 교체 가능성이 큰 업종에 대해서 알아보는 거고요. 하단에 이제 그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물티슈랑 약의 알약의 모습이 있죠. 그래서 물티슈는 이제 비주력 상품의 어떤 예시를 든 거고요. 그다음에 오른쪽에 제약 상품은 이제 유사 상품이 굉장히 많은, 그래서 교체 가능성이 큰 거에 대해서 제가 대표로 예시를 들었습니다. 제가 10강에서 이야기한 8가지 segmentation이 있었죠. 상품 속성, 지속적 거래 여부, 해당 거래액, 이렇게 세 가지 카테고리를 사용을 해보니까 총 8개의 segment가 나왔고, 그중에 이번에는 제품이면서 지속성이 있고 하지만 해당 거래액이 높지 않은 비핵심 부품과 제품, 제약 부분에 대해서 이번에 다루게 되었습니다. 자, 비주력 제품, 그 다음에 주력 제품, 어떤 게 좀 차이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요. 주력 제품의 경우에는 이제 원청 기업에서 공급망 관리 차원에서 확고한 파트너십을 유지합니다. 삼성 같은 케이스를 보면은 원익 IPS, 파트론 이런 주요 이제 일반인들에게는 많이 알려지지 않았죠. 하지만 원익 IPS만 해도 어느 정도 뭐 주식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은 많이 알고 계신 기업이에요. 원익 IPS의 매출의 대부분은 이제 삼성전자, 그중에도 이제 반도체 부문에서 매출이 나오는 회사고요. 상장도 이제 되어 있는 회사입니다. 매출이 이제 조 단위의 회사인 거죠. 그래서 삼성 입장에서도 이제 믿을 만한 협력사인 거죠. 원익 IPS랑 파트론이라는 곳, 이런 곳을 통해서 같이 연구개발도 하고 같이 협력적인 역할을 담당을 하면서 결국에는 삼성이 잘 나가게끔 도와주는 거고, 삼성이 잘 나가면 역시 이 주력 협력사들한테 많은 발주를 내는 이런 방식으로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죠. 한편으로 오른쪽 자동차 제작 흐름도 한번 볼까요? 완성차 기업 현대차라고 해보겠습니다. 현대차는 1차 벤더로부터 부품을 받죠. 1차 벤더는 2차 벤더로부터, 2차 벤더는 3차 벤더로부터, 4차 벤더는 가장 이제 기본적인 어떤 그런 부품을 만드는 이제 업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1차 벤더 정도는 현대차가 직접 관리를 하죠. 하지만 4차 벤더 정도 되면은 직접 당연히 관리를 하지 않습니다.
4차 벤더는 굉장히 좀 어떤 기술 수준이나 이런 게 높지 않은 걸 좀 하기 때문에 본사가 직접 관리를 하기보다는 3차 벤더가 실질적으로 관리를 하겠죠. 근데 기술 수준이 높지 않고 관련된 기업이 좀 많은 경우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비주력 부품 같은 경우에는 공급업체가 많아서 조금만 문제가 발생해도 가격이 높아진다던가 품질이 조금 안 좋다던가 납기를 못 맞추다던가 하면은 금세 교체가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좀 더 쉬운 예를 들기 위해서 음식점 비즈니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왼쪽은 소위 말하는 이제 식자재죠. 주요 식자재. 오른쪽 물티슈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식자재는 그야말로 그 음식의 맛, 음식의 품질을 좌지우지하는 중요한 재료입니다. 주력 부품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반면 오른쪽에 있는 물티슈, 그다음에 뭐 키친타올, 냅킨 이런 것도 계속해서 음식점에서 사용이 되죠. 하지만 이게 과연 어떤 그 음식점의 핵심 부자재냐라고 하면은 그렇게 얘기하지는 않죠. 그래서 뭐 물티슈가 더 좋아서 이 음식점 찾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은 가급적이면 저렴한 것을 살려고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높다던가 하면은 손쉽게 교체될 수가 있고, 이번에는 뭐 A 물티슈를 썼다가 그 다음에는 B 회사 물티슈를 쓴다던가 이런 식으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손쉽게. 제약 비즈니스는 어떻게 보면 조금 여러 가지로 좀 다른 구석이 있긴 한데, 일단은 이것도 일단은 뭐 오리지널 약이 있고 복제약, 소위 말하는 generic이라고 하는 복제약이 있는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좀 비슷한 속성이 많아서 제가 하나의 카테고리로 묶었습니다. 제약의 경우에 지속적인 소비가 일어나죠. 왼쪽 하단의 이미지 보면 시알리스라고 해서 발기부전 치료제인데 이거 관련된 특허가 만료가 됐죠. 오른쪽 이제 하단에 이미지도 나오는데 비아그라, 시알리스, 바라크루드 유명한 복제 오리지널 약의 특허가 만료가 되면 그 사이에 준비했던 어떤 주로 국내 중소 복제약 회사들이 이거 빠르게 카피를 해가지고 카피약을 출시를 하죠. 그렇게 되면 이름이 뭐 88, 예스그라, 불티움, 뭐 일라스 이런 이름을 갖고 이제 판매가 되는 거죠. 근데 복제약의 수가는 같습니다, 모두. 근데 의사가 그걸 처방의 권한을 갖고 있죠. 그래서 매번 선택되는 제품 달라져요. A 환자는 88을 한테 처방을 하고, 그 다음 환자한테는 샌돔을 처방하고, 그 다음에 환자한테는 뭐 일라스를 처방하고, 이런 식으로 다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약 비즈니스가 경쟁이 치열한 이유는 이런 것 때문입니다. 매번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뭐 공장의 부품 같은 경우에 사실은 쉽게 바꿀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상대적으로. 하지만 제약 같은 경우에는 다 이미 성능이 똑같고 가격도 똑같기 때문에 이렇게 의사 처방에 따라서 선택된 제품이 달라지고, 그래서 경쟁 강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영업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말은 쉽지만 쉽지 않은 비핵심에서 핵심으로 도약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비핵심 소모품이라고 해도 공급업체가 많지 않으면 나름 중요하게 여겨질 수가 있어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돈이 안 된다, 혹은 너무 품질 조건이 까다롭다 등등의 이유로 비핵심 소모품이라고 해도 만드는 곳이 많지 않을 수가 있어요. 물티슈도 마찬가지예요. 물티슈도 만드는 곳이 많지 않으면 역으로 물티슈 업체들이 갑이 될 수도 있겠죠. 결국에는 어떤 핵심 소모품, 핵심 부품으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소수의 공급업체가 이제 되는 게 중요한데, 그러기 위해서 어떤 경영 전략 차원에서 뭐 M&A를 한다던가 아니면 파격적으로 원가를 낮출 방법을 고안해낸다던가 이런 방식, 혹은 브랜드를 갖춘다던가 이런 방식이 존재할 수가 있겠죠. 하단의 기사는 이제 현대차 그룹과 관련된 건데, 요새 이제 just in time이라고 해가지고 완성차 공장은 부품을 웬만하면 잘 갖고 있지가 않죠. 그때그때 필요한 만큼만 공급을 받아서 조립해서 출하를 시키는 방향으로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본이든 아니든 어떤 특정 부품이 없으면은 차가 만들어지지 않고 나갈 수 없는 이런 문제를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4차 벤더라 할지라도 요새는 공급망 관리 측면에서 그렇게 아주 소홀하게 다룰 수가 없어요. 물론 대체재가 있으면은 그런 게 상대적으로 손쉽겠죠. 근데 1, 2차 벤더 정도만 해도 그런 게 이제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1, 2차 벤더는 완성차 업계 본사에서 직접 관리하는 경우가 많이 있지만 3, 4차 벤더까지 그런 경우는 없는데, 3, 4차 벤더 중에서도 이제 대체재가 많지 않은 경우에 본사 입장에서는 이제 중요한 업체가 좀 되고 있고, 혹은 품질 납기 가격 측면에서 월등한 존재로 인정을 받으면 1, 2차 벤더만큼이나 중요하게 다뤄줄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일단 그게 전반적으로 가장 큰 어떤 전략적인 측면이고요. 한편으로는 이런 비핵심 소모품 기업은 이제 점유율 확대가 사실 제일 중요합니다. 점유율 확대하지 못하면 유지라도 일단 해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비슷한 회사들이 많고 어떤 심지어 국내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런 볼트, 너트 이런 거는 뭐 중국, 뭐 일본 이런 데만 해도 엄청나게 많은 기업을 통해서 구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원가 경쟁력이 중요하고, 역으로 이 업체들 입장에서는 신규 수요처 발굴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현대차만 팔 거냐? 그게 아니다. 역으로 중국 업체, 중국 볼트 너트 업체나 일본 볼트 너트 업체에서 사올 수 있다라고 하면 역으로 우리나라 볼트 너트 업체가 중국이나 일본에 있는 자동차 기업이나 기계 산업에 수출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겠죠. 그런 거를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이제 제조업 부분이기 때문에 제조업 부분은 수출이 가능하죠. 그렇기 때문에 코트라나 무역협회 여러 가지 어떤 협회나 공공기관의 도움을 통해서 해외로 수출할 방법을 찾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고, 요새는 원청기업, 현대차나 이런 데서도 이런 벤더사들한테 해외 수출이나 이런 거를 적극적으로 알아봐라 라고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그렇게는 못했죠. 제약산업 같은 경우에는 소위 말해서 적응증 확대라고 해서 일단 하나의 약이 예를 들어서 A라는 질병에만 그동안 처방이 되고 보험이 되었다라고 하면은 제약사의 전략 중에 하나가 또 다른 질병, 유사한 질병, B라는 질병에서도 이 약을 처방을 하면 보험 받을 수 있다라고 하면은 시장이 그만큼 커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적응증 확대 전략은 그만큼 시장을 키우는 전략이라고 할 수 있고, 제약사들은 이제 이 분야를 굉장히 좀 중시하고 있습니다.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비핵심 소모품과 제약산업은 지속적 사용이 이루어지는 제품 중 중요성이 상대적으로 떨어지거나 기술적 난이도 높지 않아서 많은 경쟁자를 갖는 특징을 갖고 있고요. 제조업의 3, 4차급 벤더, 식자재 업계의 식당 비품, 복제약 등이 대표적인 예시고요. 여러 번 얘기했지만 기술적 차이가 크지 않기 때문에 가격이 가장 큰 이슈인 경우가 많아서 대체자가 많기 때문에 교체가 용이합니다. 해외에도 대체자가 많이 있습니다. 세일즈 측면에서는 <clears throat> 제일 좋은 거는 말씀드렸지만 일단은 주력 제품이 되면 좋겠는데 어쨌든 정체성의 한계상 그게 쉽지는 않고 시장 점유율 유지 및 확대가 최고의 전략이고요. 상대적으로 많은 곳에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납품처를 다양화하고 적용증 확대, 수출 가능성 타진을 통해서 특정 원청, 특정 기업에 의존하는 매출 구조를 타파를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